네.
이제 이렇게 갖고 겨드랑이 같은데 이런데 이렇게 막 이렇게
어, 물기를?
물기를 닦아줘야 돼. 특히 요런 데를 이렇게 닦아줘야지.
네.
그런 다음에 이제
좋아한다.
좋아하네. 이제 자, 왜냐면 지금 수분 보충을 충분하게 해줘야 돼. 여기서부터 이렇게 발라.
엄청 많이 발라야 되는구나.
많이 발라줘야 돼. 그래도 금방 스며, 얘들은.
음.
수분 보충을 많이 해줘야 되니까 이렇게 충분하게. <laughs> 아주 잘하네. 응? 아주 잘해. 이렇게 한 다음에 주세요. 덮고.
얼굴은 안 바르는 거죠?
얼굴은 아직 안 발라. 여기 몸만 충분히 이거를 그래서 이렇게 많이 발라주는 거야.
네. 배꼽 소독하라 했는데.
이제 뭐 소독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어제 소아과 선생님이,
응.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조금.
아니, 벌려서 조금 며칠 하라고 했어.
그래. 자, 이렇게 했지. 아이고, 아이고, 이제 등에도 발라야지, 등에도. 등에도 바르고, 등 바를 때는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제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솜털이 엄청 많다.
그치, 아직 솜털이 엉덩이까지 이렇게 싹 발라줘. 이렇게 하고, 또 이제 반대쪽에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알몸 다 본 거 오늘 처음이야, 그치?
<laughs> 이렇게 이제 다 했다.
다 했다.
그러니까 금방 스며들잖아.
네.
그러니까, 얘들은 지금 충분하게 해줘야 돼.
없어지네, 그냥.
음,
그래, 피부가 좋아지지. 아낀다고 조금씩 발라주면 안 돼.
음.
응? 이거 다시 쓰는 거지. 이거 해고 배꼽 소독하자.
네.
네.
<laughs> 오줌 쌀, 아유 참, 오줌 쌀지 모르니까 하고, 옳지. <laughs> 그치. <laughs>
아씨, 내가 따라,
응?
어머님 하는 것처럼 못하겠어.
왜?
제가 할 때는 그렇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잘 안 되는데.
<laughs> 당연하지. 어제 처음 해봤는데.
그럼, 아유.
몇 번을 낑낑대다가.
어머니 네.
이게 소독약이지?
새 거예요. 그 병원에서 줬어.
병원에서 줬구나, 이거를.
네, 아, 조리원에서.
여기만 살짝 해서.
네. 아, 집게가 안 들어있나?
근데 안 들어있네, 집게를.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잘라, 너무 크다, 그치?
네.
아, 여기 돼 있구나.
음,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응.
저 밑, 어, 아파 보여.
밑으로도, 이거 안에도.
음,
근데 묻어나오진 않는다.
묻어나오진 않는다.
음,
이게 묻어나오면은 아직 더 남는 건데, 묻어나오진 않네.
네. 음,
응? 묻어나오진 않아. 그치?
네.
깨끗하네.
<laughs>
자, 이제 옷 입자.
잘했어, 프릴이. 감사합니다. 해.
<laughs> 옷 입자, 이제.
<laughs>
이제, 우치.
다행히 잘 있었어. 우리 둘이 해도 되겠다.
그니까.
잘하네. 이제 엄마하고 이제 할 때가 이제 좀, 응? 그거 하겠지, 이제. 아무래도. 그지? <laughs>
이거 어제 나 혼자 선 넘는데도 한참 걸려.
그니까. 부러질까봐 무서워.
얘는 이 점이 많다.
이거 한,
그러게.
몽고 반점이.
멍든 것처럼 돼 있다.
응. 그러니까 엄마들이, 아이고, 다 했어, 이제.
갑자기 왜
다 했어.
프릴이 다 했어.
아이, 다 했어, 이제.
다 했는데, 오늘.
다 했는데, 울어?
생각했던 것보다 길었나?
응? 어이구, 다 했어, 이제.
다 했어, 프릴아.
응. 아이고, 다 했네, 다 했어.
<laughs> 아유, 이쁘다.
어이구, 다 했어. 꼭 가고, 이렇게, 이러고 사진 찍으러 가야지.
뽀송뽀송하다. <laughs>
응? 이거는 아까 거보다 옷이 좀 크다. 그치?
그러니까 아까 그게 제일 작나 봐요.
응, 이거는 뭐, 옷이 기네.
네.
기럭지도 길고. <laughs> 아, 다 했어, 이제. 다 했어.
같은 60인데도 이게 더 헐렁이다.
그러니까 여기도, 아까 그거는 채우기가, 얘는 딱 좋네.
네. 바지 채울 수가 없던데, 그죠?
이렇게 돼 있어갖고, 됐어, 이제.
네. <laughs> 귀여워.
<laughs>
아이, 귀여워.
끝. 끝.
끝.
프릴이 잘했어요.
고생하셨어요. 프릴이도 고생했고.
<laughs>
감사합니다. 해. <laughs>
빨리 끝내야 돼. 지금은 날씨도 춥고 하니까 오래 붙이고 있으면 안 되는데.
네.